안녕하세요. 무조건 선불폰입니다. 오늘 영상 참고해서 따라하시기만 하셔도 십 분 안에 개통하고 당일 개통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급제 중고폰, 공기계, 정지폰 상관없이 단말기에 유심 끼워서 바로 쓸 수 있고요. 이용 목적에 맞는 요금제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통신비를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개통에 필요한 준비물은 신분증, 유심, 본인 인증이 끝입니다. 중요한 점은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입력란이 있는데요. 승인 처리를 해드릴 수 있는 대리점 코드인 이팔구육공팔칠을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진행이 됩니다. 본인 인증 수단이 없다면 지점 방문을 통해 방문 개통하셔야 하는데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서 무조건 선불폰에 문의 주시고 오실 때 신분증, 충전 비용, 그리고 단말기까지 가지고 오시면 바로 개통 가능합니다. 준비할 유심은 케이티는 바로 유심, 엘지는 모두의 유심 원칩이고요. 이마트 이십사 또는 씨유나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 가시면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가성비 요금제는 통화문자 데이터 무제한인 선불 삼구육 요금제고요. 먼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다음은 신규 개통 유형 선택하고 선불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본인 인증 완료 후에 태블릿 회원번호 이팔구육공팔칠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신별표 수라고 나옵니다. 다음 본인 신분증 정보를 적고 원하는 번호를 예약한 다음 구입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고 넘어가면 신분증 촬영 단계가 나오는데 촬영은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러면 서명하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 신청은 평일, 주말, 공휴일 전부 가능하며 무조건 선불폰에 완료 연락을 해주셔야 당일 승인해드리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개통 신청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에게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